광희문. 한양도성에는 여덟 개의 문이 있는데 동서남북의 네 개의 대문과 그 사이사이의 네 개의 소문이 그것이다. 네 개의 소문은 북동쪽의 동소문인 해화문, 북서쪽의 북소문인 창의문, 서남쪽의 서소문인 소의문, 그리고 동남쪽의 남소문인 광희문이 있다. 광희문과 관련된 역사적 이야기는 인조 이 년에 이괄이 난을 일으켰다가 숙우문을 통하여 도망갔고 병자호란 때는 임금이 역시 이 문을 통과하여 남한산성으로 피난하였다고 한다. 그리고 조선시대 일본 사신들은 한강을 건너 광희문을 통과하여 지정숙소인 동평관으로 향하였다. 광희문은 소의문과 함께 궁궐이나 도성 안에 거주하던 사람들이 차명을 당하거나 질병으로 죽게 되면 그 시신을 도성 밖으로 내보내던 곳으로 시구문이라고도 불리었다.